<laughs> 야, 크리스마스는 크리스마스인가 보다. 토리야, 어디가 여기 다리가 뒤에가 아픈 거야? 아, 큰일 났네. 자꾸 아파. 엄마랑 내일 병원 가자. 내일 병원 가자, 우리 애기. 아, 속상해. 왜 갑자기 엄청 빨리 늙는 느낌이야. 10살 넘어가 11살 돼가니까. 아휴, 속상해. 자, 괜찮아. 찜질 중이지, 우리 토리. 찜질. 밥도 안 먹고. 토리, 액! 그랬어. 허리 아파서. 내일 병원 가기 전에 이것 좀 이렇게 채워놓자. 토리, 액! 액! 그랬어, 액. 허리가 또 도졌어? 아니, 토리야, 소파 계단을 갖다 놔도 안 쓰는데 어떡하면 좋을까? 이거 소파를 치워버려야 되겠는데, 엄마가? 높은 거? 응? 밤이야, 네 동생 아프대. 토리가 비명 지르니까 네가 가서 막 놀랬어. 토리 앞에 와가지고 막 괜찮냐고 봤어. 토리야. 어디 가요? 병원 가요? 피부 때문에 병원 오늘 피 검사하지. <laughs> 토리야, 귀 다 제끼고. 토리 어디 가요? 병원 가요? 응? 이거도 여기 난 <laughs> 토리야. 토리야, 너 뭐하고 있어? 절대 이 안에 들어오기 싫어서 거기서 있는 거야? 잠깐만 있어. 엄마 다 했어. 우리 밤이 뽑았어?
네, 이번엔 쉽게 했어요, 쉽게.
어, 그 밤이 했어. 그냥 눈 빨개 또 튀어나, 눈 충혈됐어 엄청. 아우, 너 피 한번 빼는 게 너무 힘들어, 밤이야.
너무 쉽게 했어, 저기.
쉽게 했어? 어머, 다다다다 떨고 난리 났어.
여기 저거 좀 달라 그래, 숨 좀.
안녕. 들어와. 토리는 촬영하러 갔어. 일로 와.
아, 토리 촬영하러 갔어요. 야, 이거 다 니네 약값이야. 이게 도대체 뭐야 이게? 토리, 응? 왜, 씨. 왜? 좋아, 토리. 엄청 따뜻한가 봐. 아야, 뭐 하는 걸까? 엄마가 세로로 그걸 바꿔줄게. 안 되겠다. 미안. 이렇게 누워야지, 바보야. 이렇게. 그렇지. 이렇게. 됐어? 됐어? 그렇지. 그렇게 누워야 좋지. <laughs> 귀여워. 너무 잘 받아. 이뻐 죽겠네. 환자분, 환자분, 물리치료 다 끝났어요. 환자분, 자꾸만 그렇게 보험료 많이 받으면 안 돼요. 왜? 그렇게 안 뜨겁네, 많이? 손님? 하루에 5번씩 받으러 오시면 어떡해요? 보험 사기로 신고할 거예요? 고발할 거예요? 손님, 너무 뻔뻔한 거 아니에요? 아, 진짜. 개뻔뻔하네, 개뻔뻔해. 5번씩 받으러 와. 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 미치겠다. <laughs> 따뜻해? 밤이 좋아요? <laughs> 자. 등이야. 아, 싫어. 짜증나.
시원해요? 아, 따뜻해.
구미호 같아. 빨간. <laughs>
아, 시원해요?
잘 받아. 손 언제 빠져?
어제 다시 드렸다고, 오늘.
아, 봉숭아물을?
있어, 또.
색깔 똑같다. 세상 웬일이니? 어머머.
이거 또 하면 더 진해져. 잔뜩 있어, 나한테.
요오드액 같은 데다 이렇게 담근 것 같아, 이렇게. 와.
이건 다 빠지면 엄청 이뻐, 색깔. 야, 엄지.
<laughs> 발등 찍힌 것 같아. 술병 같은데. 나 옛날에 찍혔을 때랑 똑같은데? 와, 진짜 심각하다. 둥이야, 엄마 한심하지?
한 번 더 드릴 거야. 또 이쁜 짓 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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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또 이쁜 짓 해. 응?
손톱이 많이 자연스러워졌네, 그래도. 그때는 진짜 사람 간 빼먹은 손.
손이 뭐 같다 그랬지?
<laughs> 손톱으로 간 빼먹은 거.
어딜 긁고, 어딜, 어딜, 어딜. 밤이, 일로 와. 밤이 일로 와.
이모한테 가봐.
밤이 일로 와. 안 올래?
이모한테
안 올 거야? 이모가 갈까? 일로 와.
가봐.
일로 와. 아이고, 어거지 좋았어.
어우, 육중한 몸을 그냥.
으쌰. 어이, 뭐, 불만이 많아.